원점을 안 지날 때는 여기다가 몇을 더해서 이걸 좀 밀어주는 거죠.
네.
원점에서.
아, 네.
근데 여기서 y축에 만나는 점을 y절편이라 하고
네. 네.
x축에 만나는 점을 x절편이라 해요.
네. 아, 네.
그럼 x절편은 y가 0일 때잖아요.
음. 네. 아, 그러네요. 네.
그럼 y절편은 x가 0일 때를 말하는 거잖아요.
아, 네.
그래서 이렇게 구분할 수 있고요.
아,
그러면 이제 곡선 그래프가 있잖아요.
네. 아, 네.
자세히 그려보면 이렇게 돼 있으면
네.
10이면
음.
1, 10이면
안녕하세요. 건강한학습연구소 구독자 여러분, 꼴찌에서 2달 만에 1등한 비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수업 영상과 정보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아직 구독 클릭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클릭과 좋아요, 엄지척 버튼을 눌러주세요.